안녕하세요. 식용곤충 요리 채널 BugHouse365입니다. 저는 베티.
저는 밀리입니다.
밀리는 쇠똥구리를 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
쇠똥구리는 환경을 정화하는 곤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 애기 뿔 소똥구리에게 있는 코프리신이라는 물질이 항염, 항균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 물질을 이용해서 화장품도 만들었다고 해요.
곤충의 쓰임새가 다양하네요.
네, 저희는 그중 식용곤충을 소개하는 요리 채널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만들어 보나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외부 활동이 줄어든 아이들과 함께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삼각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소애 세 가지 맛 삼각김밥의 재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밥 200g과 건조 고소애 3g에서 5g, 삼각김밥용 김, 김밥 틀, 스테인리스 볼, 그리고 위생장갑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간장 삼각김밥에는 간장 양념장 20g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고추장 삼각김밥은 고추장 양념 20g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된장 삼각김밥은 된장 양념장 34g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스테인볼에 밥과 건조 고소애 다짐 그리고 양념장을 넣어줍니다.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이거를 섞어줍니다. 이제 섞은 밥을 삼각김밥 틀에 꼭꼭 채워준 후 틀을 조심스럽게 벗겨줍니다. 자, 이제 김으로 감싸주고 마지막에 테이프까지 붙여줄게요.
이렇게 세 가지 삼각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베티는 어떤 걸 먹어볼 건가요? 저는 간장김밥을 먹겠습니다.
저는 고추장을 먹어볼게요. 어때요?
김이 되게 바삭하고 안에 고소애가 씹혀서 되게 맛있네요.
저도 양념이 고추장이라서 되게 약간 매콤한데 고소애가 되게 고소한 맛을 더해준 것 같아요. 맛있는데 이거 된장 삼각김밥은 저희 어머님 함께 먹어보라고 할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삼각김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간장, 고추장, 된장, 양념장은 미리 만들어 다른 요리에 활용해도 좋습니다.
고소애식을 먹은 환자는 기존 환자식 대비 평균 열량은 1.4배, 단백질량은 1.5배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근육량 3.7%, 제지방량 4.8%도 늘었다고 합니다.
국제식량농업기구에서 지구의 식량 수급 문제 해결 방안으로 곤충을 인류의 단백질 공급식품으로 지목할 만큼 영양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바이러스 등에 취약한 노인과 어린이들에게 면역력의 향상을 위해 곤충식을 이용한 면역력 향상도 한 가지 방법일 듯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을 빨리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식용곤충 요리를 소개하는 채널 BugHouse365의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세 가지 맛 삼각김밥 요리를 소개해드린 베티와 안녕.
밀리였습니다. 안녕.